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어떤 말을 하면서 이 말은 너한테 하는 거야 라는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 사람이 꼭 들어야 하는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예수님 앞에 사람들이 있는데 누구에게 이 말을 들으라고 하시는 걸까요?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혼인잔치 비유에 대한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한 것일까요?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그러면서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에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누구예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 사람들은 청함을 받았지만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왕의 아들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의 결혼식에 많은 사람들을 초대를 하였어요. 음식을 준비했단 말입니다. 오늘 보니까 나이의 소와 살찐 짐승, 어린 송아지로 만든 아사도와 또 우리가 좋아하는 랍스터, 또 회, 이런 거를 준비해서 잔치에 오라고 했더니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듣지도 않고 거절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사업을 하러 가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일을 하러 감으로 인하여 잔치에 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주인이 다시 종들을 밖으로 내보내어서 사거리에서 소리를 지른 거예요. 잔치가 있으니 왕의 잔치의 기쁨에 참여하소서라고 외치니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왕이 잔치에 들어오면서 보니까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종들에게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을 밖에다 어두운 데 내버리라 라고 명령을 하는 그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대로 천국은 얼굴이 잘생기면 간다, 못 간다. 예, 돈이 많아야 간다. 아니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아야, 구원을 받아야 천국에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복, 그리스도의 의의 의복을 입은 자, 그리스도의 의의 의복을 입은 자만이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얻은 자, 즉 속량의 은혜를 얻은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의복이, 우리의 의복이 지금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다양하잖아요. 의복으로, 옷으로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요. 육군은 군복의 색깔이 어떤 색이에요? 국방색. 우리가 말하는 국방색. 그렇죠? 자, 공군은 어떤 색이에요? 예, 블루 네이비. 해군은? 그렇죠. 의복으로, 의복으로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는 거예요. 나는 육군에 소속된 누구누구이다 라고 해서 여기에 이름표가 있고 계급장이 있고 또 소속 연대가 있고, 그렇죠? 어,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자기는 자기의 신분이 이렇다 해서 옷을 어떤 옷을 입어요? 세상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어요?
예? 씨씨, 씨씨, 그쵸? 씨씨 이렇게 돼서 그 유명한 옷, 요즘은 그것도 유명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우리 그 한국식 발음으로 채널 옷을 입고 다니잖아. 어? 샤넬로. 예, 그런 옷 입고 다님으로 인해요, 나는 신분이 이런 사람이야. 그렇죠? 그리고 나는 고급진 사람이야. 그래서 파리똥 가방을 들고 다니잖아요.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우리의 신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옷을 입고 다녀야 돼요? 구원받은 자처럼 옷을 입고 다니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처럼. 그러면 구원받은 자들이 입는 옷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떤 옷이에요? 옷이 지정돼 있어요? 아니지요. 아니지요. 그래서 어떤 때는 어떤 곳에서는 유니폼도 있고 뭐 같은 제복을 입는 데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 자가 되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그 증거로 열매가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그 열매의 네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혹시 기억하고 계신가요? 다 잊어버렸다, 기억하고 있다.
기억하고 있다.
하나는 기억한다.
다 기억한다.
예, 첫 번째가 뭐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 말씀하는데 딴짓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잘 듣는 사람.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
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 오, 많이 알고 계시네요. 네 번째는
이웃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자.
예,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세상에 알려서 덕을 세우는 자. 그 열매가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라는 겁니다. 자, 이제 예수 믿는 자의 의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말씀이 성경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우리는 눈치가 빨라서 있다라는 걸 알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디를 보시냐 하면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성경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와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옷을 입을 때 옷을 입을 때 순서가 있잖아요. 그렇죠? 속 안에 뭘 입어야 돼요? 예, 속옷, 러닝샤츠와 아래 러닝샤츠를 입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브라우스를 입고, 그 다음에 겉옷을 입고, 그렇게 옷 입잖아요. 그렇게 옷 안 입어요? 그렇게 옷 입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나올 때에 어떤 옷을 딱 입고 나와요? 트렌치 코트를 딱 걸치고, 예, 거기에다 가방 하나 딱 들고 나오게 되면 멋있어요? 멋없어요? 멋있잖아요. 자, 상상하시면서 이 말씀을 이제 읽으시면 됩니다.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어떤 옷을 입으시라고요? 예, 속에 속옷 입고 또 브라우스 입고 겉옷 입는데 순서가 있듯이 여러분이 옷을 입을 때에 순서가 있듯이 어떻게 입어야 된다고요? 긍휼과 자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긍휼과 자비의 은혜를 기억하셔야 돼요. 나라는 존재가 대단해서 구원을 받았다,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을 주셨다. 그러니까 그거를 기억하시고 이제 옷을 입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그러니까 오래 참음의 옷을 입었으니까 밖에 나가서 누가 나에게 딴지를 걸면 험한 말이 나간다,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예. 네가 나에게 욕을 해봐라. 내가 내 입에서 욕이 나가나. 네가 나를 시험하고 있는데 나는 결단코 욕을 하지 않으리라. 끝까지 참아야 되는데 잘 참다가 이게 나를 우습게 봐 하면서 본색을 드러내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지난번에 베드로전서에서 말씀 살폈잖아요. 예수님이 욕을 막 하는 사람에게 맞대어서 욕을 하셨다, 안 하셨다? 안 하셨다. 자기를 때리는 자에게 너 두고 봐 협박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안 하셨단 말이에요. 불쌍히 여기셨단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이 자가 미련한 자입니다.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해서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예수님께서 하셨잖아요. 그렇죠? 끝까지 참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교회에 이와 같은 믿음이 있으면 교회 안에 다툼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안 일어난단 말입니다. 너는 건드려라. 끝까지 참게 되면 누가 지쳐요? 욕하는 사람이 지친다니까. 옆에서 깐족거리는 사람이 왜 깐족거리는지 알아요? 반응을 하니까 재밌어서 계속하는 거예요. 그런데 깐족거리는데 가만히 있게 되면 깐족거리다가 지가 알아서 자요. 그렇죠? 그와 같은 믿음의 소유자가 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가니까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를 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실 때에 너 일로 와. 그리고 뭐뭐 잘못했는지 하면서 일, 이, 삼, 사를 하셨다 안 하셨다? 그런데 우리는 누가 잘못하게 되면 해야 안 해요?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는데 이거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다 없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한다 안 한다? 요거는 내가 너를 용서를 못해. 예수님이라도 요거는 너를 용서를 못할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양아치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말을 하신 적이 있다 없다? 없다. 내가 죄사함을 받을 때 그렇게 죄사함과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에도 넉넉한 마음으로 용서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십사 절 시작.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자, 이제 우리가 아까 옷 입는 순서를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입고 난 후에 겉에 이제 트렌치 코트를 탁 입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트렌치 코트가 그 모양이 어떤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싹 슬립하게 되어 있으면, 아니면 약간 통이 있어요. 약간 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겉에다 뭘 매야 돼요? 허리띠를 쫙 매야 폼이 나잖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뭘로 매라고요? 사랑으로 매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매게 되면 끝내준다라는 거예요. 끝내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은 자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세상 속에서 그 모양으로 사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제 생각해 보려 합니다. 왕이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왕의 기쁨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위하여. 나눠주기 위하여. 잔치집에 가게 되면 그 잔치집 주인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음식을 보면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갔는데 라면 끓여주게 되면, 아, 이분이 우리를 라면으로 보는구나. 에? 그런데 아사도를 내주면은, 아, 귀한 거로 나를 대접해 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가장 좋은 음식이 뭐예요? 지금도 고기를 좋아하잖아요. 스테이크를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소와 짐승으로 바베큐를 내주었단 말이에요. 왕의 기쁨에, 왕의 잔치에 사람들을 초청하여서 그 기쁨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왕의 기쁨은 무엇일까요? 왕의 기쁨은 뭐예요? 우리는 먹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많은 정보를 갖고 있고 잘 알고 있는데, 로마서 십사 장을 가게 되면, 로마서 십사 장을 가게 되면 지금 먹는 얘기를 맛있게 잘 하고 있는데 십사 장 십칠 절을 가게 되니까 어, 먹는 얘기에 대해서 갑자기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니 갑자기 아사도도 먹고 스테이크도 먹고 하면서 너무 좋아했는데 하나님 나라는 뭐라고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먹을 때는 언제가 가장 좋고 기뻐요? 배고파서 먹을 때, 그렇죠? 그런데 그 기쁨이 얼마나 간다? 배부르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배가 불러서 소화가 안 되는데 더 먹으세요 하고 한 접시 갖다 주게 되면 고마워요? 짜증나요? 짜증나잖아요. 그렇죠? 예, 배가 차면 괜찮아요. 배가 차면 괜찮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쁨이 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그러니까 우리는 뭐 또 음식도 빨리 먹으니까, 그렇죠? 옆 사람이 내 거를 다 가져갈 것 같으니까 전투적인 분위기에서 빨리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삼십 분 정도 기쁘단 말이에요. 먹는 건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죠? 마시는 것, 뭐가 제일 맛있어요? 물, 물도 얼마나 먹어야 돼요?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없지요. 커피가 맛있다고 하는데 몇 잔 먹으면 심각해져요. 예, 하루에 세 잔 이상 마시게 되면 밤에 잠을 못 자잖아요. 그렇죠? 그런 종류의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거예요. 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의로운 자만 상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의 의가 누구를 통하여 우리에게 왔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왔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잔치에 초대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의를 충만케 해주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의를 가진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예요? 전투적인 관계예요? 화목한 관계예요? 화목한 관계가 되잖아요. 여러분의 자식들 가운데에 어떤 자식과 화목한 관계이며 어떤 자식과 전투적인 관계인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말을 잘 듣는 자식 아니면 거부하는 자식.
잘 듣는 자식.
잘 듣는 자식은 나하고 관계가 어떻게 돼요? 좋잖아요. 화목하잖아요. 말을 안 듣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불편한 관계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가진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화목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서게 됨으로 인하여 평강, 그 평강은 내가 만든 평강이 아니라 누가 주시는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인하여 내 마음이 날마다 기쁨으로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내가 가는 곳마다 누가 함께 가신다? 하나님이 함께 가심으로 인하여 나를 건드릴 자가 있다 없다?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이냐면 세상 사람이 나를 저주하면 누가 저주를 받아요? 개가 저주를 받고, 개가 나를 축복하면 누가 축복을 받아요? 개가 축복을 받는다고. 나라는 존재가 그런 존재예요. 그런 존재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여러분, 자꾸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을 전하는 사람도 맞아요. 그런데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이냐면 내 안에 누가 계셔요? 성삼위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하여 나를 저주하게 되면 누구를 저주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저주함으로 인하여 나를 저주한 애가 저주를 받는다니까.
아멘.
나에게 복을 빌어준 자가 복을 받는 그런 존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나아가면 세상 사람이 나를 우습게 본다, 존귀하게 본다. 그러니까 세상 나가셔서 음에 기죽어 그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야, 이것들아, 내가 누군지 알아? 라며 당당히 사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하나님의 의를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투표하는데 돈 봉투 준다고 거짓말하는 자를 뽑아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자가 이 땅에 세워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사람을 택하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한 나 역시 그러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내 마음에 뭐가 생기는 거예요? 희락이 생기잖아요. 희락. 그렇죠? 내 안, 내면에서 나오는 기쁨. 내면에서 나오는 기쁨. 여러분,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쁨이 있어요. 약물이라든가 코미디를 보게 되면 기뻐요, 안 기뻐요? 희열을 느껴요, 안 느껴요? 느끼잖아요. 그런데 그게 영원토록 가요? 기간이 있어요. 기간이 있잖아요. 그런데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쁨은 영원토록 오래오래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천국을 우리가 가기를 원하는데 이 땅에서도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화목되게 됨으로 인하여 평강을 누리게 되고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잖아요. 그리고 희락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발 씻는 물 항아리에 물을 부어서 포도주로 만드셨다, 안 만드셨다? 그러면 예수님에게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능력이 있으시다, 없으시다? 있으시다. 그렇죠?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분에게 문제를 드립니다. 자, 항아리에 누가 물을 채웠어요? 예수님이 채웠어요? 종이 채웠어요? 종이 채웠잖아요. 하인들이 채웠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항아리도 준비해 주시고 물도 다 채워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한다고. 바른 기도예요? 잘못된 기도예요? 잘못된 기도라고요. 항아리에 종류가 있었어요. 이십 갤런 들어가는 항아리가 있었고 이십칠 갤런 들어가는 항아리가 있었다고. 어느 항아리를 준비하고 어느 항아리에 물을 가득 넣으면 더 큰 은혜와 복을 받을까요? 큰 거잖아요. 우리는 큰 거를 좋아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큰 항아리에다가 물을 갖다 붓게 되면 작은 항아리에 붓는 것보다 힘이 든다, 안 든다? 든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된다? 은혜가 끝내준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능력은 누가 있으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이 있으신데 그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누가 순종을 해야 된다? 내가 순종을 해야 된다. 물을 갖다가 항아리에 부어야 된다. 이거를 안 하면서 자꾸 복을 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예, 좀 답답하다 얘. 어? 좀 갖다 부으면서 좀 어, 변화시켜 달라고 얘기를 해라 라는 거 아니에요. 말씀에 순종하시게 되면 순종하신 만큼 복을 많이 받는다, 안 받는다? 말씀대로 순종하셔서 복 많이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